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이 한날 우리에게 생명 주셨사오니 이 한날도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 되어지게 하옵소서. 우리의 힘과 우리의 지혜가 부족한 것을 고백하옵나니 지혜의 영이신 성령이여, 능력의 팔로 우리를 안아주시고 친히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비옵나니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일터, 우리의 자녀손들에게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진정 하나님 안에서 영혼이 잘 되었사옴을 믿사오니 하나님 영혼이 잘 된 이들 강건케 하옵소서. 범사가 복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을 드립니다. 시간을 드립니다. 우리의 소원을 아뢰입니다. 주여 들으시옵소서. 십의 일조를 구별하여 드립니다. 장학을 위해 선교를 위하여 드립니다. 이 가정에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되 평안케 하옵소서. 주의 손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원동주를 위한 기도와 감사를 하나님 받으시고 그 가정의 자손들이 복되게 하옵소서. 오랜 기도 간절한 기도 후에 주의 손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깊은 탄식과 주님을 향한 간구도 들으시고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수능을 준비하고 있는 이들, 수시를 치르고 있는 자녀손들 복되게 하시되 하나님, 하나님을 의지하며 담대히 나가는 것이 저들의 능력인 것을 올곧게 경험하는 기회가 되어지게 하옵소서. 추운 날씨 가운데 오고 가는 발걸음 발걸음이 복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팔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육십팔 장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매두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기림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매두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맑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맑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맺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맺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 주의 보혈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맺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귀중한 피로다.
아멘. 창세기 사 장 오 절로 칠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면 창세기 사 장입니다. 창세기 사 장 오 절로 칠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아멘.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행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예배당에 들어오시면서 체온을 재는 일이 하나 더 생겼지요. 그동안 안내하셨던 분들이 수고를 하셨습니다. 요즘은 자동으로 체온을 재는 기계가 정상입니다 하고 외칩니다. 마스크를 안 쓰면 마스크 안 썼다고 뭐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상이라고 외치는데 그때 자신의 체온이 얼마인지 보셨습니까? 삼십육 점 영에서 삼십육 점 삼 정도입니다. 찬바람을 맞고 들어와서 낮은 것인지 그래도 정상이라고 합니다. 제가 알고 있던 상식으로는 정상 체온은 삼십육 점 오 도에서 삼십칠 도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그걸 보면서 늘 궁금했습니다. 아니, 이렇게 낮은데도 정상이라고 말하나. 근데 제가 최근에 한 기사를 읽었는데 정상 체온의 범위가 이전보다 좀 낮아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상 체온의 범위는 사람에 따라서, 측정 부위에 따라서, 측정 시간에 따라서, 오전과 오후가 또 나, 나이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며 평균 체온이 좀 떨어진 것이 사실이라고 합니다. 과학자들은 체온이 떨어진 원인 가운데 하나는 보건위생 수준이 향상되면서 병원체에 감염될 가능성이 점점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 몸 안에서 염증에 반응하는 것도 좀 느슨해져서 체온이 떨어졌다고, 또는 항생제를 하도 많이 썼기 때문에 이 장내에 있는 미생물이 열을 좀 줄여, 미생물이 없어져서 열이 줄었다고 그렇게 얘기도 합니다. 아니면 냉난방이 잘 발달된 주거 환경에 관련된 기술이 발전되면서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 신진대사를 해야 될 비중이 좀 줄어들었다고. 왜요? 추우면 온도 올리고 추우면 옷 껴입는 것이 되니까 체온을 굳이 유지하느라고 열을 낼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여하튼 평균 체온이 약간, 뭐 일, 이 도가 아니라 약간 한 영 점 오 도에서 영 점 칠 도 정도 떨어진 것이 사실이라고 합니다. 그 기사를 읽으면서 제가 좀 의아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람들이 더 열을 내고 혈압을 올리고 분노하고 얼굴을 붉힐 일이 더 많은데 어찌 돼서 체온은 떨어졌을까? 체온과 혈압은 관련이 없는 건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는 말에 유혹을 받은 아담과 하와는 에덴에서 쫓겨났지요. 에덴에서 쫓겨난 아담과 하와가 아들을 낳고 아, 남자아이를 얻었다, 얻었다라고 하는 뜻으로 가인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가인이라는 말은 얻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 동생을 낳아 아벨이라고 했습니다. 아벨은 양을 치는 목자가 되었고 가인은 밭을 가는 농부가 되었지요. 세월이 흐른 뒤에 가인은 땅에서 거둔 곡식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쳤습니다. 사람의 중심까지 보시는 하나님께서 가인과 그 예물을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은 그의 믿음도 보셨기 때문이죠. 가인에게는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존경과 감사가 없었기 때문이라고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하나님께서 가인과 그 예물을 받지 않으셨습니다. 아벨은 양떼 가운데서 맏배에 기름을 바쳤습니다. 이것은 그의 양 첫 새끼들 그리고 그것들의 기름을 드렸다는 것입니다. 기름을 먹는 사람도 있고 안 먹는 사람도 있고 좋아하는 분도 있고 좋아하지 않는 분도 있지만은 좋은 소고기라고 하는데 사실은 기름이 더덕더덕 낀 겁니다만은 어쨌든 기름이라고 하는 의미는 가장 뛰어나고 아름다운 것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기름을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했습니다. 이 말은 아벨은 정성을 다해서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예배하였습니다. 이런 아벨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셨죠. 그래서 성경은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아벨은 믿음으로 자신과 예물을 드렸습니다. 그 말은 가인에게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이 없었단 말이지요. 그러하였기에 가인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 어떤 마음을 가졌습니까? 오 절 후반절에 보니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가인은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였습니다. 여기서 분하다는 말이 바로 빨갛게 되다는 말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코로나 레드라는 말이 생겨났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미 가인의 얼굴은 뜨겁게 달아올라 빨개졌습니다.
자신의 제물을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은 일을 심히 근심하고 한탄할 뿐만 아니라 동생 아벨의 제물을 받으신 것에 대하여 미칠 정도로 맹렬하게 시기하는 마음이 일어났다는 말입니다. 가인의 얼굴이 변하였습니다. 얼굴이 굳어질 정도로 그는 자신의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였습니다. 어떤 일이 잘못되었을 때 자신을 돌이켜보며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적으로 대응하여 오히려 더욱 나쁜 상태로 몰아갔습니다. 가인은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는 어리석은 사람이었습니다. 그것도 어떤 사람에 대하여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물을 받지 않았다고 하나님께 대하여 얼굴을 붉히고 있습니다. 제물을 받으시고 안 받으시고는 하나님이 결정하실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결정하신 일이 자신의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화를 내고 있습니다. 인간적으로 섭섭할 수야 있겠지만 화낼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섭섭한 일이 쌓이면 화가 나고, 화가 나면 결국 하나님께 대어드는 것입니다. 반대로 생각하면은 가인이 이런 인간이라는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시기에 그의 제물을 받지 않으셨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제물이 아니라 그것을 드리는 사람과 그 믿음을 보십니다. 우리는 자신을 하나님께 받으시는 제물로 드려야 합니다. 가인이나 아벨보다 더 나은 제물이 아니라 흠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가야 합니다. 믿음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신 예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예수를 믿고 의지하고 나간다는 말은 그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그분의 인격의 감화를 받는다는 것이지요. 믿는다고 하는데 그분과는 전혀 상관이 없이 살아가는 것은 과연 믿음이 있는 건가 의아하게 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분노하는 가인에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육 절과 칠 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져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어찌하여 어찌하여라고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화를 내느냐, 어찌하여 얼굴빛이 달라졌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그가 분을 내거나 얼굴빛이 변할 일이 전혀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동시에 그러한 가인의 태도를 호되게 질책하며 회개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낯을 들 수 없는 부끄러운 상태에 있는 가인에게 자신의 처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라고 하는 하나님의 따뜻한 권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실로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는 오래 참으시며 가인에게도 회개하기를 기다리셨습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가인은 하나님께 바른 예물을 드리지 못하였을 뿐만 아니라 그 이전에 그 마음이 잘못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가인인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는 제물을 드렸다는 것이 우선 잘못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받지 않으셨다고 하나님이 잘못된 것처럼 하나님께 화를 내고 하나님 앞에서 안색이 변한 것은 더 큰 잘못입니다. 그런데 이런 잘못은 저도 우리도 저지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이 잘못되고 못 낀 놈이 성을 내는 것처럼 하나님을 향하여 자칫 분노할 수 있는, 실수할 수 있음을 늘 경각심으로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에게서 멀어진 사람일수록 잘한 것은 제가 했다고 하고 잘못된 것은 조상 탓이 아니라 하나님 탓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의 결정적인 문제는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조차도 듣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회개하라고 말씀하시는데 계속해서 분을 쌓고 노를 터뜨려 결국 자기 자신을 망가지게 합니다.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며 먹을 것을 삼키는 사탄에게 먹이가 될 뿐입니다. 성도는 죄에 휩싸여 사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죄를 억제하고 더 나아가 외부의 악까지 정복하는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그러나 역시 이 일은 사람의 힘만으로 결코 이룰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절망하며 살지 않습니까? 결국 우리의 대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도우심을 입을 때라야만 이길 수가 있습니다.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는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인의 가장 큰 잘못은 회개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마음속에 분을 쌓아둔 그는 어떻게 했습니까? 동생을 들로 나가자고 데리고 나가 쳐 죽였습니다. 더욱이 하나님께서 너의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고 물으시자, 아니 제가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결국 가인은 에덴의 동짝에서 놓치라는 말은 방황하다는 말입니다. 결국 방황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결국 분을 제대로 풀지 않, 풀어내지 않고 동생 아벨을 죽이는데 화풀이를 한 가인은 성경에서 기록된 최초의 살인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자칫 카인의 후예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전쟁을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죽입니다. 자연과 환경을 파괴함으로 소리 소문도 없이 수많은 사람을 해칩니다. 무엇보다도 자기 자신을 서서히 죽어가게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는 소위 울분 사회 속에서 어느 정도 모두 분노 조절 장애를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모두 필요하다는 것을 다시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다시 매일 은혜 가운데 시작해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님을 닮는 성품 십일월의 주제는 절제입니다. 성령의 암시에 곧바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령의 암시에 주님이 친히 말씀하시는데도 그 말씀을 귀뚱으로 들을 수 있는 우리가 아닙니까? 다만 한 가지, 내 속에 화가 난다면 잘못되었다는 신호로 안다는 소주제를 명심해야 합니다. 잘못되었다는 신호를 알아차리는데 우리가 비로소 절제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알아차리는 것이 지혜인데 이 지혜가 우리를 절제할 수 있게 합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님, 평상시에는 그렇게 예의 바르고 하나님의 뜻을 잘 알아차리는데 분노하게 되면 그야말로 하나님의 말씀도 듣지 못하고 하나님이 직접 꾸짖으시는데도 돌이키지 못하는 우리가 되어집니다. 주님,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함께 계시는 예수님을 의지한다는 말은 성령의 귀를 기울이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한다는 것인데, 우리의 어리석은 것과 둔탁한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주님의 우리 안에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 어찌하여 어찌하여라고 성령께서 말씀하실 때 우리 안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친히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실 때 그 음성을 헤아려 들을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께로 더 주께로 더 가까이 나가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은혜의 장중에 붙들어 주시옵소서. 수요기도회로 모일 때 함께 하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 위에 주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수능과 수시에 임하고 있고 준비하고 있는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손들 지혜가 되어 주시옵소서. 저들을 위한 기도가 응답되어지게 하옵소서. 이 땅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의 정치, 경제, 무엇보다도 문화를 지켜주시고 젊은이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경외함이 있어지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내주 교통하심이 사랑하심을 입은 온 성도들 위해, 가정 위에, 일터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의 심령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속에 들려오는 성령의 음성을 알아차릴 수 있게, 들을 수 있게, 순종할 수 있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